국제쭈꾸미 테이블오더 영상입니다. POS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시고요. 예, 테이블오더 쭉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시고 안쪽에 주류랑 다 설치되어 있으십니다. 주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직 사진 작업이 안 돼 있으셔서 메뉴 하나, 주류 하나, 4번 테이블 주문 들어가시면 손님은 주문 확인 가능하시고요. 주류 프린터 4번 소주 나오시고요. POS 4번 말씀 쭈꾸미 나와 있습니다. 메인 POS에는 이렇게 나와 있으시고요. 바로 눌러서 신용카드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POS까지 결제해 주시면 정상적으로 결제까지 이루어지십니다.